인도에서 유심 사기 당할 뻔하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좋은 새벽입니다. 전 이제 첸나이 숙소에서 나와서 방갈로르로 향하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어제 2시에 일어나가지고 잠을 너무 많이 자서 밤을 새고 나오는 길이고, 뭐 밤새면 좋은 점이 기차에서 이제 늘어지게 잘 수 있으니까 네, 그게 좋은 점이죠. 지금 시간이 4시 50분인데 혹시 늦을지도 모르니까 그냥 빨리빨리 이동하려고 이렇게 일찍 나왔습니다. 기차역에 도착해서 봐요 여러분. 바이바이. 자 여러분, 이렇게 지하철을 나오면은 바로 앞에 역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유심 사야 되긴 하겠다. 심적으로 너무 불안해. 유심이 없으니까 뭔가 자꾸 잘못 가는 것 같고 뭐 심장이 쫄깃쫄깃합니다 여러분. 아 건강에 안 좋아. 아. 와 여러분 사람 보세요 사람. 아니 뭐 새벽부터 꼭두 새벽부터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거야. 일단 제 기차가 6시 기차거든요. 근데 전광판에 6시에 출발하는 게 안 나와요. 아 저기 있다. 플랫폼 8번. 8번이다 8번. 아 그리고 아침인데도 여기에 있는 식당이나 이런 건 다 열려있네. 아 저도 배고파서 뭐가 좀 먹고 싶은데 불안하니까 뭐 먹을 여유가 없네. 여유가 없어. 시간이 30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다른 거에 신경 쓸 여유가 없어요. 일단은 제가 탈 수 있는 데부터 확실하게 찾아놓고 뭐 먹으려면 먹던 가야 될 것 같네요. 야, 아침 5시 반이 아니라 저녁 5시 반이라 해도 믿겠어. 사람이 너무 많잖아요. Hello, can I help you? Where is my seat? I find my seat.
C11.
Yeah, I want to go Bangalore.
Last, last, give.
Why?
One more bag give. Fully.
Really? Ah, I'm fine. Okay, thank you. Excuse me. I want to Bangalore. Where is my seat?
C11 49 C11 49.
8 platform is right? 8 platform is I go in 11.
C11 49.
I stay. Thank you, thank you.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쭉 가라는 것 같은데. 아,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내가 C11에 아 여기 C2? 아 여러분 여기 보인다. 나는 C1, 2, C2. 아 오케이, 대충 감 잡았어. 아 어딘지 모르겠어, 어딘지 모르겠어. 이럴 때는 직원들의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직원들 좀 뭔가 인상이 선해 보이고 평범해 보이시는 분을 여쭤보면 될 것 같은데. Hello. <laughs> Excuse me. I want to go is my seat. Where is
Oh, C11.
11?
This coach only.
아, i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야, 여기 찾았네.
아, 여기가 내 자리다. Window 창 49번, 제 자리도 49번 window. 아, 찾았다. 편안. 어떻게 자리를 찾아왔네요. 여기는 뭐 에어컨도 나오고 좌석도 생각보다 넓고, 보시면은 좌석도 이렇게 넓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여자 세 분 보이시죠? 저분들이 저 카메라로 찍고 자기들끼리 웃는데 왜 웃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내가 앞뒤로 가방 메고 있는 게 웃겼나? 제가 뭐 아는 척은 안 했지만 저를 핸드폰으로 사진 찍더니 자기들끼리 마주보면서 웃는데요. <laughs> 나도 웃어줘야 되겠다. <laughs> 뭐 왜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괜히 뭐 왜 찍었냐고 물어보기도 귀찮고 뭐 찍으면 어때요? 제가 잘생겨서 찍었나 보죠. <laughs> 그건 그렇고 좌석이 없어서 비싼 좌석을 신청하긴 했는데 좋긴 좋네. 에어컨도 나오고 좌석도 편안하고. 와, 여러분 잠시만, 기차가 너무 느린데요? 이거 내가 뛰어가는 속도랑 비슷한 것 같아. 내가 뛰어가는 속도가 빠를지도 모르겠다. 나 졸린데 자꾸 옆에 친구가 말 걸어. 아, 미치겠다. 아, 자고 싶은데. 지금 어제 밤새서 너무 졸린데 자꾸 옆에 친구가 말 걸어요.
I belong to Jain family.
여행할 때 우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yeah, I know. <laughs> Yeah. Yesterday I don't sleep. Yeah, so I'm very tired.
Okay. Good night.
Yeah, nice to meet you. <laughs> 아, 좋은 친구긴 한데 지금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대화를 못하겠다. 일단 여러분 잠 좀 자보겠습니다. 갑자기 자고 있는데 왜 깨우는가 했는데 이렇게 또 음식을 주네요, 여러분. 기차에서 주는 음식 먹으면 안 된다 그랬던 것 같은데 영상에서. 이렇게 음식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빵이랑 카레 같은 거랑 뭐냐?
Have this and have.
아, 이 카레에다가 찍어 먹으라고. 솔직히 별 맛이 없다. 여러분 저 웬만하면 음식 진짜 안 남기고 다 먹는데 이제 다 못 먹겠다. 아, 너무 맛이 없어요. <laughs> 기성품으로 나온 망고 주스가 제일 맛있는데. 지금 이제 나가고 있는데 여기 기차역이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사람들 보여요, 여러분? 꽉 차 있습니다. 꽉 차 있어. 아, 여러분 지금 인도 인심에 한번 놀랐습니다. 여기 KFC 와이파이 될까 싶어가지고 들어가서 물어봤는데 와이파이는 없다고 했는데 직원분이 자기가 핫스팟 연결해 줄 테니까 이거 알아보라고 해가지고 괜찮은 호스텔 알아왔고 이제 예약까지 해가지고 이제 그 호스텔만 찾아가면 될 것 같아요. 가슴이 뭉클한데요. 진짜 많이 멘붕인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이제 목적지가 생겨서 다행입니다. 이제 슬슬 인도라고 느껴지는 게 이렇게 여기가 인도잖아요. 인도.
근데 인도 옆에 지나가면은 그냥 노상방뇨하는 사람들도 있고 찌린내도 엄청 심하고 도로가 군데군데 깨져 있고, 그래서 사람들도 다 그냥 이렇게 차도로 다녀요. <laughs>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종현아 어저께 안 산 거야 유심칩을. 아, 어저께 김종현 딱밤 개마렵네 진짜. 그나마 날씨가 덜 더워서 다행이지, 날씨까지 더웠으면은 멘탈이 좀 나갔을 것 같아요. 인도 여행 뚜루뚜루 쉽지만은 않다 뚜루뚜루 인도 여행. 뭐 여러분, 여기 숙소 개 좋은데요? 이 정도면은 진짜 최상인데 최상? 아, 이건 이제 제가 잔돈 대신 받기로 한 음료수. 맛있어. 죽이네. 아, 그리고 방금 여쭤봤는데 여기서 심카드 살 수 있는 곳이 가깝다 그래가지고 우선은 점심도 먹을 겸 심카드도 살 겸, 네, 그거 두 개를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에어텔이 어디 있나요? 메인 도로로 왔는데 문 연 에어텔이 안 보여요. Hello. Can I buy the SIM card? 예. 혹시 where is there is SIM card store? 아, go straight. 아, thank you. <laughs> Thank you. 네. 친절하신데. Hello. Hello. Maybe can I buy the SIM card? 아, really? 에어텔 SIM card? 아, 드디어 찾았다. 편안. 덤탱이만 안 맞으면 성공입니다, 여러분. 제가 관상 감별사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주인분 관상이 뚝뚝해 보이지만 그렇게 막 사기칠 것 같진 않은 그런 관상. 아버지 이름을 물어보시네. 신기하다.
Address?
예.
Address.
My home, my Korea address.
Home address. Korea.
아, 예. 성공적으로 한번 심카드를 사보겠습니다. 파이팅! 사장님께서 인도는 원래 느리다고 유심칩 되는데 좀 걸린다고 기다리라고 하셔가지고 사장님한테 줄 뇌물, 이 음료수라도 한 개 사주시면은 뭐 좀 더 사기도 안 치고 뭔가 좀 더 잘해주시지 않을까요? 사이다도 한 잔 드렸으니까. 원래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 거 아니죠, 여러분? 아, 그리고 애초에 진짜 제 관상 진짜, 진짜 잘 보는데 사장님은 절대 사기칠 관상이 아니에요. 그냥 정직 그 자체. 말수도 별로 없으시고 자신이 맡은 일만 따박따박 할 것 같으신 그런 스타일. 오늘 성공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겠군요. Good. 한 달 동안 매달 1.8기가를 1000루피 주고 샀거든요. 근데 이게 좀 많이 비싼 것 같아요. 제가 인터넷으로 알아봤을 때는 한 600루피면 살 수 있다 그랬던 것 같은데, 아유 모르겠습니다. 뭐 <laughs> 호갱 당한 건지 안 당한 건지 모르겠는데 대화도 안 통하고 뭐 어떻게 실랑이 할 수도 없고, 아이 그래 그래봤자 16,000원인데 이런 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은 안 좋으니까 어쩔 수 없죠. 일단은 그래도 유심 생겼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밥부터 먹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어지럽네, 어지러워. <laughs> 뭘 먹어야 잘 먹었다 소문이 날까?
예. Oh yeah, I want dosa. Yeah. What is the best menu in store?
Dosa, all dosas.
아, all dosa. 아, 예. 예, cheese masala dosa. Yeah, and one idli, one vada. Yeah, in here. Hello. Can I sit in here? 아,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핫밥도 허락해 주시고 착하시네. 제가 뭘 시킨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건 빵가루 같은데? 우리나라 풀빵이랑 식감이 비슷해요. 맛있는지 모르겠다. 그다음 이거. 이거 그냥 고로케 맛. 그냥 먹을만해요. 이것도 맛있진 않아요. 와, 앞에 건 진짜 너무 맛이 앞에 건 너무 맛이 없다. 안에 치즈 들어있고 이렇게 감자도 있고. 와, 여러분 맛있다. 좀 짜긴 한데, 아, 근데 좀 많이 짜다. 엄청 짠 치즈빵 먹는 것 같아요. 다 먹었습니다. 소스는 맛이 없어서 안 먹었어요. 다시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자, 아무래도 덤탱이를 맞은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지나가는 현지인분한테 이 가격 주고 샀다니까 엄청 당황스러운 표정 지으시면서 아, 이 가격 말도 안 된다고, 400루피? 500루피면 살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아, 근데 이게 괜히 확실한 게 아닌데 제가 가서 또 따지면은 진상이 될 수 있으니까 저 호스텔로 가가지고 주인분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고 이 가격이 아니라고 하면은 와가지고 한번 따져봐야 되겠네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제가 다른 영업점에 가서도 방금 물어봤는데 300루피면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일단은 진짜 가서 말이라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이대로 가면은 억울해서 억울해서 발 뻗고 못 잘 것 같아요. 관상 잘 본다고 하는 거 취소하겠습니다. 그냥 말도 안 되는 제가 호구였네요. <laughs> 오늘부터 김호구 하겠습니다. 한번 따지러 갔다 올게요, 여러분. Hello. Hey friend. What is that? I asked another store and they said it's enough to pay 400 rupee.
SIM card?
Yeah, SIM card and charge include only 400 rupee. Is 1000 rupee too expensive?
Wait, I'll ask you.
I asked these people is not correct charge.
Hello? Korea ka SIM card? हाँ.
최대한 얼굴 화난 표정. 사실 그렇게 화는 안 났거든요. 그래도 최대한 화난 표정.
499.
예?
499.
아, 예. You are liar to me. 오케이. Bye.
Okay, thank you.
예. 여러분, 아, 진짜 어이없다. <laughs> 이런 일이 진짜 일어나는구나. 당하는구나, 나도. <laughs> 아, 원래는 300, 400루피면 살 수 있다는데, 아유, 그것까지 받아내려고 또 얼굴 붉히고 싸우기는 저도 감정 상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500루피만 받고 네, 마는 걸로. 와, 근데 어떻게 3배를 덤탱이 씌울 생각을 하지? 2배 정도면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텐데 3배는 아니잖아. 저를 무시하는 것도 있지만 나중에 또 한국인들이 오면은 한국인들까지 또 호갱 잡힐 거 아니에요. 이런 거는 그래서 바로 짚고 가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음료수 같은 거 사주지 마세요. 사기칠 새끼들은 사기치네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반응이 너무 웃긴 게 뭐 따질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바로 500루피를 줘버리네. 뭐 분명히 아까 자기 말로는 한 달 요금에다가 심카드 값이라 그러고 다음 달 되면은 새로운 요금을 결제해야 된다 했어요. 근데 뭐 갑자기 이번에 가서 따지니까 말을 바꾸더라고요. 아, 이거 사실 너가 여기 있는 동안 50일 동안 적용된 요금이어가지고 1000루피였던 거라고. 그렇게 해봤자 다음 달 요금은 300루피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기가 저한테 1000루피에서 300루피 빼면은 700루피잖아요. 그럼 300루피만 줘야 되는데 왜 이렇게 500루피를 그냥 선뜻 주냐고. 그냥 사기였던 거지. 순진한 사람들 상대로. 아, 진짜 좀 킹받는다. 어쨌든 뭐 갑자기 꽁돈 생긴 기분도 들었으니까 맛있는 거 사 먹고 기분 풀어야 되겠네요, 여러분. 기분 안 좋을 땐 달콤한 게 짱이지. 달콤한 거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과자 맛있다. 역시 스트레스 받을 때는 단 게 최고예요, 여러분. 스트레스 싹 가시네. 인도 쉬운 맛일 줄 알았는데 역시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정신 안 차리고 있으면 그냥 눈 뜨고 코 베이겠어. 이제부터는 조금 아무리 친절해 보여도 좀 더 주의 깊게 행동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있었던 일을 경험 삼아 앞으로 인도 여행을 좀 smooth하게 할 수 있는 네, 그런 밑거름으로 삼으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